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회귀 분석을 할 차례죠. 백 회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 삼 층 번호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아, 똑같이 이십일을 더해 주겠습니다. 더하는 숫자가 크죠? 수식을 한번 잘 봐주세요. 먼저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일을 해줍니다. 그럼 이 값이 정확하게 나올까요? 여기다 이십일을 더하면 사십삼이죠? 사십삼 나왔습니다. 정확하죠? 그 다음에 이것을 쭉 당겨줘요. 이거 까만색 번호는 그대로 가져가지만 요 빨간색 번호는 사십오 빼줘야 되죠? 사십오 넘어가니까 사십오 빼주겠습니다. 빼기 사십오. 이 번호 여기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십팔 번 하나 나왔죠? 그러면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일을 해줍니다. 그렇죠? 이십일 엔터 치고 당겨줘야겠죠? 여기는 사십오 빼줘야 된다고 했죠? 사십오 빼면 십오, 여기는 이십이 됩니다. 아, 비교해 보시면 십오 번 나왔죠? 그리고 이십 번 나왔습니다. 아, 두 개만 나왔네요. 두 개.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일을 해줍니다. 여기 당겨주고요. 이거 비교해 보시면 사십오 하나 나왔죠? 네, 사십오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일을 해주겠습니다. 당겨주고요. 여기는 사십오 빼줘야 된다고 했죠? 많으니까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빼기 사십오, 일, 일, 십일, 십삼 안 나왔고, 아, 여기 나왔죠? 삼십삼 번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도 똑같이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일을 해주겠습니다. 그렇죠? 엔터 치고 당겨주겠습니다. 여기는 사십오 빼줘야 되겠죠? 빼주면 이십이 됩니다. 아, 이 번호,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한번 살펴봐 주세요. 그럼 다음 버찌 분석 하겠습니다. 여기 지워주고요. 여기 색깔도 지우겠습니다. 일 층에 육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일 층에 육구 번호는 여기죠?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삼을 더해 주겠습니다. 똑같이 삼을 같이 한번 해봐요. 여기다 삼을 더하면 이십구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이십팔, 삼십. 두 개 나왔죠. 이십팔, 삼십. 여기서도 똑같이 삼을 더해줍니다. 그럼 사십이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사십일 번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삼을 더해줘야겠죠. 그럼 사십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사십사, 사십육. 아, 이건 사십오를 빼준다고 했죠. 그럼 일. 아, 세 개 다 나왔습니다. 그죠? 사십사, 사십오, 그리고 일 번까지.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삼을 더해줘야겠죠? 삼을 더하면 사십칠. 그럼 여기다 사십오를 빼줘야 되겠죠? 사십오 넘어가니까. 사십오를 빼주면 이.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삼 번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서도 똑같이 삼을 더해줘야겠죠. 삼을 더하면 이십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어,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색깔도 지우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 층에 칠구 번호, 그러니까 보, 보너스 볼이죠. 어, 여기, 어, 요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층에 보너스 볼에다가 여기서도 또 아까와 똑같이 삼을 더해 주겠습니다. 이십육에다 삼을 더하면 이십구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이십팔, 삼십. 여기서도 두 개 나왔죠. 이십팔, 삼십. 여기도 똑같이 삼을 더해줘야겠죠. 그럼 이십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이십육, 이십팔입니다. 아, 비교해 보시면 여기 이십칠, 이십팔 두 개 나왔죠. 여기서도 똑같이 삼을 더해줍니다. 그럼 삼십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삼십오 번 하나 나왔죠. 여기서도 똑같이 삼을 더해 주겠습니다. 그럼 팔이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칠, 구, 칠 번, 구 번 나왔죠. 그죠? 여기. 그럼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드디어 여기다 삼 더하면 오가 되죠. 그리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사, 육 번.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그러면 어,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색깔 지우고요. 어, 이번에는 일 층에 육구 번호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일 층에 육구 번호. 아, 그러면 여기에다 똑같이 십이를 더해 주겠습니다. 아, 요거 계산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십이를 더하면 삼십팔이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삼십칠, 삼십구, 삼십팔 번 하나 나왔죠. 아, 그럼 여기서 똑같이 십이를 더해 주겠습니다. 그럼 오십일이 되죠. 오십일은 사십오 넘어가죠. 그러면 여기다 사십오를 빼주면 육이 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육 번 하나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이 십이를 더해 주겠습니다. 아이고 어렵다. 아, 오십사죠. 오십사. 여기다 사십오를 빼주면 구가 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십 번 보너스 볼로 이 번 나왔죠. 여기서도 십이를 더해줍니다. 그럼 오십육, 아, 이거 사십오를 빼줘야겠죠. 그러면 십일이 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십 번 보너스 볼로 나왔죠. 자, 그럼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여기서도 똑같이 십이를 더해줘야겠죠. 그러면 삼십육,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삼십오, 삼십칠입니다. 아, 이 번호 한번 살펴봐 주세요. 아, 그러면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색깔 지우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층에 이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이 층에 이구 번호 이 자리죠. 아, 여기 색깔 표시할게요.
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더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더하자면 더하기 영이에요. 그럼 여기에다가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를 더해야겠죠. 육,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사, 팔이죠. 아, 육 번 하나 나왔죠. 그리고 여기 영을 더해주면 그냥 이십육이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를 두겠습니다. 이제부터는요. 그럼 여긴 이십사, 여긴 이십팔이 됩니다. 이십팔 번 나왔죠. 여기도 영을 더하면 이죠, 그냥. 그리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여긴 사가 되죠. 근데 여기는 영이에요. 영인데 영이라는 번호는 없잖아요. 그럼 이때는 사십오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사십오가 돼요. 비교해 보시면 사십오 하나 나왔죠. 여기서도 이, 영을 더해주는 거죠. 팔입니다. 팔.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육, 십, 아, 십 번 보너스 볼로 나왔죠. 아, 그러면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영을 더해주면 그대로 십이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십 번 그리고 십사 번입니다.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그럼 아, 버찌 분석 마지막입니다. 이거 하나만 더 할게요. 삼 층에 이구 번호를 한번 봐주세요. 삼 층 이구 번호는 이 자리죠. 이 자리. 요 색깔 표시했습니다. 아, 그러면 어, 이번에는 계산이 좀 어렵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다가 이십오를 더해줄 거예요. 이십오. 아, 그럼 빨리빨리 할까요? 여기 수식 활용하겠습니다. 그냥 요거에다가 더하기 이십오를 해줘야겠죠. 오십일이죠. 오십일은 사십오 빼줘야겠죠. 그럼 육이 됩니다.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육 번 나왔죠. 그대로 복붙할게요. 어려우니까. 이십칠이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이십오, 이십구. 이십칠 번 하나 나왔죠. 그대로 복붙, 또 복붙하겠습니다.
삼십삼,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삼십일, 삼십오, 삼십오 번 나왔죠. 아, 이번에도 복붙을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 별명이 복사기였어요. 복사기. 삼십칠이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삼십구, 삼십칠 번 하나 나왔죠. 네, 복붙 하겠습니다. 삼십사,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죠. 삼십이, 삼십육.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이거 한번 살펴봐 주세요. 아, 그럼 벌집 분석은 끝났고요. 아, 이번에는 육구 번호를 한번 봐주세요. 요 자리죠. 요 자리. 일단 요거 지우고요. 육구 번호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다가 똑같이 이번엔 사를 더해 주겠습니다. 사를 더해 줄 거예요. 아, 요것도 많기 때문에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요거 더하기 사를 해주겠습니다. 요건 그대로 가지, 가져가지만 요건 사십오 빼줘야 돼요. 그럼 일. 비교해 보시면 삼십 번 하나 나오죠. 그죠? 그대로 복붙 하겠습니다. 요거는 일이고 요건 삼이죠. 비교해 보시면 일 나왔죠. 그대로 복붙. 요건 일이고 여긴 삼이고 일 번 하나 나왔죠. 복붙. 이건 삼이죠. 어, 삼 번 하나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여긴 사십오 빼줘야겠죠. 삼 번. 요 까만 글씨 한번 봐주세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아, 그럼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끝으로 끝내겠습니다. 요 복잡했으니까 이번엔 좀 쉽게 쉽게 가겠습니다. 이 층에 이구 번호를 한번 봐주세요. 이 층에 이구 번호, 요 자리죠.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똑같이 이를 더해 줄 거예요. 이를. 그럼 같이 해봐요. 빨리빨리. 육에다 이 더하면 팔이죠. 팔 끝수 나왔습니다. 이십육에다 이 더하면 이십, 이십팔이죠. 팔 끝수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똑같이 이에다 이를 더하면 사죠. 사 끝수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팔에다 이를 더해보세요. 그럼 십이죠. 아, 보불로 나왔습니다. 이번엔. 그럼 드디어 이번 주 여기다 이를 더하면 십사가 되죠. 아, 그래요. 아, 이번 주에는 이렇게 사끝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